맛있다.
응.
또 가볼까?
응. 갑시다.
가입시다. 여기가 밥집이 있어?
완전 시골이다.
근데 아직 10분은 더 가야 합니다. 11분을 더 가야 합니다.
예.
남사예담촌을 지나 돌담을 가고 있어요. 돌담은 무슨 조개가 들어가 있는 무슨 흑돼지 소라찜 그걸 먹으러 갑니다.
흑돼지 소라찜. 예.
손님들이 있나 봐. 어, 멍멍이 어디 갔어?
저기 손님 왔어.
어, 진짜네. 안녕, 멍멍. 야외 테이블도 있고 좋네. 그러게. 오. 아, 나 눈물 반 콧물 반 흘리면서 먹는 요리래. 우리 가는 데마다 고사리가 나오네, 아나.
고사리 맛있지?
오. 개 힙한 남자가 다녀갔네. 진짜 눈물 콧물 잔뜩 흘리겠는데?
맵진 않을 것 같은데. 별미는 많다.
콩나물이 아주 많네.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음.
글씨가 예쁘게 써졌네. 우리는 이 주차장에 주차를 했어요. 옛 담장거리. 여기가 다 옛 담장거리인 거야?
음.
이 나무랑 기와랑 너무 잘 어울린다.
와.
와, 진짜 애교 많다.
오빠야, 키우고 싶어 했던 고양이 있어. 빨리 와.
얘 제 라이벌인 것 같은데? 우리는 어디로 가냐? 여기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일로 가면은 길이 좀 멀어지는데?
어. 멀어져? 얼마나?
아까 우리 갔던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여기로 오기 잘했네.
응.
근데 뭔 도로변에 왜 그런 이정표가 없는 거야? 이 도로변을 쭉 따라서 이렇게 오면
이정표입니다.
여기 있어요. 300m만 걸으면 된다고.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남의 집처럼 생겼어?
어, 여기 일로 가는 거 맞네.
아, 여기네.
지름길.
제1주차장 가는 길.
오케이.
여기 남의 집 아니야? 아, 여기 길 있는 거 맞아?
이렇게 길 있어. 길이 있으니까 이렇게 안내를 했겠지.
왜 진짜 길 안 같이 생겼다.
매암 제다원 같다.
매암 제다오는 카페 아니야?
하동, 하동.
그니까 하동에 있었던 카페 아니냐고.
맞아.
감 열리면 진짜 멋있겠다. 우와.
가면 안 열릴 것 같은데.
그래?
저 구경하세요 있는 데로 가보자. 리플렛을 획득했어요. 무슨. 근데 우리 아까 여기 갔던 곳인데.
어.
부부 회화나무가 어디 있는 거야?
아, 어딘지 알겠다.
어딘데?
저쪽에 있다.
아, 이렇게 얽혀 있어서 부부나무야?
응. 여기 보면.
멋지네. 배꼽이네.
어.
이 진짜 배꼽처럼 생겼다. 여인은 구멍에 손을 넣고 소원을 빌면 아기를 갖게 된대.
헐.
여기가.
아, 안에 벌레 나올 것 같아.
느낌이 어때?
이게 이상해. 으.
주차장도 잘 돼 있다, 나. 여기 뭐야? 카페야?
수선사, 여기 같은 것 같아.
어, 너무 예쁘다. 산이 진짜 드높다. 진짜 봄이나 이럴 때 왔어. 이게 뭐래? 하지 말고 밟기만 해. 그 저기 더 안쪽을 밟아야지. 오, 꽤 단단하다.
안 단단해.
아, 그래?
<laughs> 어.
살짝 우지끈 소리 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오직근해.
원래 흰색인 줄 알았는데 원래 흰색이 아니라 여기 막 낙서 재활 그만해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여기 <laughs> 잔뜩 이렇게 해놔.
여기 있네. 사람 여기 쓰라고 한 건데 딱 여기다 이러면서.
역시 우리나라 사람들 대단해. 진짜. 아니 그리고 심지어 펜이 여기 있잖아?
어. 어.
근데 저기 어떻게 썼냐고. 아, 뚜껑을 아닌데. 원래는 뚜껑에 달려 있었는가 보다.
이걸 파란 거를 다 뜯어가지고.
그래, 원래는 뚜껑에 달려 있었는데 저렇게 바꾼 거 아니야?
어.
진짜 대박이다. 완전 대반전.
진짜 너무하다 사람들.
진짜 <laughs> 너무. 아니 그리고 시계까지도.
씨, 우리나라가 예뻐.
진짜 우리나라 참 예뻐. 비상계엄령만 안.
곳이 맞아? 아, 참배드리는 곳이구나. 우와, 멋있다. 아불 나무 아미타 미타 미타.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입구가 되게 웅장해.
그래, 박물관을 같이 거쳐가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엘리베이터 타고.
걸어가면 멀어요?
그렇게 여기서 요리 걸어가면은 한 25분?
예. 25분.
와, 25분이 뭐요?
25분?
아, 아니야. <laughs>
까마득한데? 저기까지 가려면 25분이 걸린다는 거야?
근데 들었는데 저까지 차 타고 가면 된대.
어. 이 코스는 근데 산책하면 여유롭게 구간인데?
응, 산책하면서 여유롭게 다니.
태안이 산청 군민 아니야?
산청 군민이야.
동의보감촌에 어디지 여기? 무슨 뭐 약초의 기원 이런 거 나오는. 야 근데 은근 잘 돼 있다.
잘 돼 있지, 여기.
응, 잘 끄는데?
맨 처음 이제 역사부터 시작하는 거지.
신비롭다. 젊음의 샘이다. 나도 늘 젊고 싶은데. 생각보다 유익하다. 2,000원의 가치가 있네. 맞지?
응, 4천.
여기 뭔데 이렇게 국기가 많지?
이 엑스포.
아,
뭐 약초, 뭐 이런 한의학 뭐시기 이런 엑스포 여기서 열었대.
의약, 의약 엑스포? 아, 각 나라에 어떤 약초가 있는지 이런 건가? 이게 뭘까? 저렇게 하는 거래? 아, 나 저게 봐봐. 이게 뭐야?
뭐야 저게?
그러게. 테라피래, 테라피.
아,
뭐래? 눌려봐. 너 4번 아니야?
나 키 그렇게 안 작은데? 얼굴 큰데?
찍어가고 <laughs> 왜 내 사진만 찍어가고 아무것도 알려주지 않는 거야? 뭐 어쩌라는 거야?
너무 웃기다.
아니 뭐 어쩌라는 거야?
아, 저렇게 하고 이제 지훈이 마지막으로 자기 얼굴을 봐라 이런 거야, 이런 거 아니야?
아, 나 자기 성찰을 해라.
어, 자기 성찰 이런 느낌인가?
나를 돌아봐라 이런 거야?
어.
뭐야?
여기 아래 태어나는 거 있다. 여기 아래 태어난다고. 이렇게. 이렇게.
그
저기서 찍은 거나 봐.
이상한 게 태어났다.
저기, 아니, 이상한 거라니. 저기 서라고.
어, 닮았어.
이상한 거. 잔뜩이다. 이렇게. 옛날에는 이렇게 약을 만들었던 거야?
저 위에 뭐 많네.
아, 이렇게 매달아 놓고 불. 침 맞으시나? 맞네. 침, 뜸 치료. 맞지?
산청 약재입니다.
여기 막 말을 해.
걱정 마이소. 세상 좋은 약재들은 산청에 다 모아놨다 카더만 그 말이 맞노?
그 말이 맞노? 그래. <laughs> 근데 진짜 <laughs> 팔을 못 드는다. 아, 개웃겨. <laughs> 걸어가지 말고 웰니스 관광호를 타고 가세요. 할아버지 화났다. 에이, 감 따가자. 이러고 할아버지. 야, 우리 집 감 왜 따가는 거야? 타니까 생각보다 빠른데?
웰니스.
근데 웰니스 관광호지 왜? 웰니스가 뭐지?
모르겠어. 웰니스가 건강 아니야?
웰치스.
시스는 음료수.
どうぞ.
어, 때리다.
はい,どうぞ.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사슴 있나 했는데 사슴이, 저기! 나 저거 보호색 저 봐봐!
어, 저.
동물농장 <laughs> 챙겨보는 태안이.
어, 똥 싼다.
어디?
저 똥 계속 나온다, 이가.
으아! 갑자기 왜 똥을 싸는 거야, 우리 왔는데.
그래, 엄청 많이 싼다.
저거도 똥이, 똥밭이, 똥밭.
그냥 새는데? 새네.
어때, 사슴 가까이서 보니까?
신기해.
신기해? 미로공원. 아, 살려줘! 헬기 부두두두두. 별로 미로처럼 안 보이는데? 쉬울 것 같은데? 갈림길도 없구만. 얼마 안 남았다고 했는데 계속 가잖아. 아이, 왜 이렇게 좁아? 도착했다! 징징징. 왔으면 얼마나 걸렸으려나? 30분?
어, 이제
무릉교.
무릉교 한번 찍어야겠다.
근데 약간 좀 흔들거리는데?
출렁이긴 하네.
좀 흔들거린다.
응.
혹시 무서워?
아니야, 하나도 안 무서운데.
근데 왜 손잡이를 잡고 가는 거야?
아, 이게.
어. 아유, 미안해.
박물관 뒤에는
어? 혹시 몰라서?
어. 아, 밑에 보면 안 돼.
어. 나 밑에 봐봐.
와.
완전 낭떠러지, 낭떠러지. 이거 흔들거린다.
와, 유나, 잠시만.
다리 흔들거린다.
유나, 잠시만.
<laughs> 아, 다리 흔들거린다.
유나, 다시 돌아가자.
응? 돌아가자고? 왜? 갑자기 돌아가면 어떡해? <laughs> 하나!
어, 흔들려.
멀리 봐, 멀리. 맛있겠다. 노랑 통닭. 오.
어? 근데 로타리라는 말이 있잖아.
어, 로타리 모시기 있잖아.
산청 로타리 클럽이야? 산청 로타리 클럽이야?
산청 로타리 클럽이지.
확실해?
확실히지.
그래?
응.
나 안 먹었는데 다리?
나 하나 먹었네, 다리.
나 다리 안 먹었는데.
에이, 뻥치지 마요, 나.
나 진짜 안 먹었어. 우와. 사랑을 말하고 8번 웃고. 오늘 점심은 여기 맞나? 제가 닭칼국수. 마늘 냄새 나겠다.
안 나, 이거 나.
나잖아.
안 나.
안 나? 뽀뽀뽀뽀뽀. 멀리서 오니까 장관이다. 아니 아무것도 없는 그냥 산인데. 그래서 설마 했네.
여기다 차 대면 돼.
여기? 어 진짜네.
응.
아우! 와, 눈 진짜 오랜만에 만진다. 나 느낌이 진짜 눈 느낌이야. 아니야, 이거 새거 만져야 돼. 진짜 그 뽀드득 뽀드득 눈 있잖아.
<laughs> 어, 진짜다.
맞지?
어.
에이. 와, 눈이다.
눈 처음 봐?
어? 아, 진짜 그 몇 년 만에 보지.
아야.
눈 떨기 댄스야? 와, 예쁘다. 와, 미쳤다. 올라가 보자. 경치가 좋아? 구름이 닿을 것 같아. 야, 커다란 솜사탕. 우와, 나뭇가지랑 만났네, 구름이.
<laughs> 태환이 조난당한 거 아니야? <laughs> 아, 누가 엄청 귀여운 눈사람 만들어놨어. 에이, 나도 만들어야지. 짜잔. 요게 모르는 사람 만든 거. 안 돼! 아이씨. 머리가 왜 이래.
방목리.
방목리. 가보자.
가입시다.
응.
아, 저희가 그 나온 저긴가 보다.
어디?
포토존.
아, 어? 신발이 내 신발이랑 비슷한 게 있네. 근데 내 건 좀 꼬질.
작은데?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어때 맛이?
생각했던 것보단 엄청 달진 않네.
아, 그래? 알아서 뒤에 영수증 좀 치워줄래? 그러면 태환이가 아까 전에 리버노트를 가자고 했어야지.
지훈이 리버노트 별로.
나한테 선택권을 줬잖아.
지훈이한테 선택권을 줬지. 그냥 지훈이는 내 이야기를 코뜻도 보지도 않았잖아.
근데 왜 선택하라고 해놓고 뒤집어 씌우냐고.
뒤집어 씌우는 게 아니라 유나.
지금 뒤집어 씌우는 거잖아.
뒤집어 씌우는 게 아니라.
근데 좀 맛있는 게 많긴 하네. <laughs> 원래 안 그러잖아.
원래 그러는데.
원래 안 그러잖아. 원래 저녁 6시까지 배고프다고 안 하잖아.
어.
근데 갑자기 왜 많이 먹는 척해? 동영상 찍고 있어, 갑자기. 아이, 동물농장 아저씨. 한 대 맞는다 그러다가.
또 만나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산청 잘 놀았다.